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초졸 검정실과 예상문제 중에서요, 41번부터 60번까지 풀어보는 시간입니다. 우선 이제 출제 부분을 확인을 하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출제 부분을 보시면요, 쾌적한 주거 환경 부분과 그리고 생활 속의 목재품, 그리고 마지막에는 이제 식물과 함께하는 생활 부분이 출제되었으니까요, 좀 확인하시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 미리 문제를 풀어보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저와 함께 이제 41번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41번인데요. 41번 문제는 다음 중에서 흙을 파거나, 그쵸? 흙을 파거나 그리고 일굴 때 사용하는 농기구에 해당하는 문제예요. 그쵸? 여러분 확인하셨는데요. 지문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1번은 보시면 삽이고요. 2번은 괭이, 3번은 레이크, 4번은 물뿌리기 나와 있는데요. 파거나 일구어서 옮기는 거 농기구 몇 번이라고 하셨나요, 여러분? 그쵸? 정답은 삽이 되겠죠. 그래서 보통은 이제 삽에 대한 문제도 좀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기출은 아직 출제는 안 됐는데요. 혹시 이런 농기구도 나올 수 있으니까요. 제가 한번 넣어봤습니다. 살펴주시면 되겠고요. 그다음에 어렵지는 않으셨죠? 그래서 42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다음은 42번입니다. 42번 문제는요, 꽃이나 채소 가꾸기에서 이 부분 좀 중요합니다. 알맞은 환경 요소가 아닌 것은 해당하는 문제입니다. 항상 그쵸? 꽃이나 채소 같은 식물들을 가꿀 때는요, 얘네들은 식물이죠. 이런 식물을 가꿀 때는 알맞은 환경 요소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한번 지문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1번은 햇빛, 수분, 온도 다 맞죠? 근데 마지막에 보시면 모종은요, 그쵸? 모종은 알맞은 환경이 아니죠? 모종에는 어떻게 돼요? 옮겨 심어야 되죠. 옮겨 심어야 되고 거름도 줘야 되니까요. 얘는 알맞은 환경이 아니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모종에는 이제 거름도 줘야 되고요. 그쵸? 옮겨 심어야 되잖아요. 그쵸? 옮겨 심어야 되니까요. 옮겨 심기. 이러한 역할들을 하게 되니까요. 얘는 알맞은 환경이 아니다라고 봐주시면 되겠고요. 많이 어렵지 않으셨죠? 다음은 이제 43번 문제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43번 문제 살펴보시면요. 제가 좀 넘겼어요. 다시 한번 살펴볼게요. 이번에 이제 43번 문제고요. 여러분들 한번 문제 보시면요. 이번에는 이제 다음 중에서 활용한 사진을, 그쵸? 활용한 사진을 필름이 아닌, 이쪽 부분이 중요합니다. 필름이 아닌 이미지 파일 형태로 저장하는 정보기기는 해당하는 문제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필름이 아니다. 그쵸? 이 부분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정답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예시 지문 보시면 휴대전화, 2번은 디지털 카메라, 3번은 넷북, 4번 스마트폰 나와 있는데 여러분 뭐라고 하셨나요? 정답은? 그쵸?
디지털 카메라에 해당이 되겠죠. 그래서 디지털 카메라는요, 사진을 필름에 저장하지 않고요, 이미지 형태로 저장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편집 기능이 조금 더 수월하고 원활한 효과가 있죠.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정보기기에 해당하는 문제 특히 많이 나오고 있으니까요. 요즘 많이 쓰이고 있는 휴대전화, 디지털 카메라 정도는 좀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 이제 44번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다음은 이제 44번이고요. 44번 문제에서는 휴대전화와, 그쵸? 개인 휴대 단말기를 합친, 여기서는 이제 휴대전화의 기능도 있고요. 두 번째는 뭐예요? 개인 휴대 단말기의 기능도 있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휴대전화와 개인 단말기의 기능이 합해진 인터넷 정보 검색이 가능한 정보기기는 해당하는 문제인데요. 여러분 몇 번이라고 하셨나요? 휴대전화, 디지털 카메라, 넷북, 스마트폰 있는데 여러분들 지금 많이 쓰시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정답 4번 스마트폰이 되겠죠. 그래서 요거는 문제가 나올 수 있어요. 요거 좀 중요하게 제가 생각할 때는 많이 쓰이고 있는 기계니까요. 한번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스마트폰의 기능은 휴대전화 기능도 포함되고 하나 더 어떻게 돼요? 개인 휴대 단말기, 인터넷 정보 검색이 가능하죠. 아주 실생활에 유용한 정보기기니까요. 이 부분도 한 번 더 알아주세요. 그래서 우리 책에는 디지털 카메라와 이제 휴대전화 이런 것만 보셨는데요. 혹시 몰라서 제가 참고로 한 번 더 넣어봤어요. 스마트폰도 나올 수 있으니까요. 이렇게 확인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45번 넘어가도록 할게요. 문제 살펴보고 계세요. 이번에는 45번이고요. 45번 문제를 보시면 촬영 대상을 확대하거나 혹은 축소하는 디지털 카메라의 기능에 해당되는 문제죠. 그래서 제가 항상 중요하게 말씀드렸는데요. 디지털 카메라에 대한 기능도 좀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역시 정보기기인 디지털 카메라의 특징 부분도 좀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확대하고 축소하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확대하고 축소하니까 정답이 줌 레버, 액정 화면, 플래시 전원 버튼 중에서 줌 레버가 되겠죠. 그렇죠? 액정 화면에서는 화면이 보이겠죠. 그렇죠? 사물이 보일 수 있고요. 사물이 보이는 거고요. 플래시는 어떻게 돼요? 햇빛의 기능을 하죠. 이렇게 찰칵 어떻게 돼요? 반짝 터트려주게 하죠. 그렇게 해주고, 그리고 전원 기능은 어떻게 돼요? on off 기능을 하는 거죠. On off. 이렇게 해서 정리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볼 때는 이렇게 줌 레버와 플래시 기능 정도는 여러분들이 외워주시고 가시는 게 좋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다음은 이제 46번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그래서 제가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부분은 여러분들도 꼭 정리를 해주시고 시험장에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46번입니다. 46번인데요. 46번에서는 이제 인터넷 사용 시간이 많아지게 되면서 일상생활이 지장을 받게 되고요. 혹은 생활에 나쁜 영향을 주긴 하지만 이 부분이 중요해요.
인지하지 못하는 현상이에요. 그러니까 나쁜 영향인데도 스스로가 이게 나쁘다고 생각을 못하는 현상입니다. 그래서 지문 보시면 인터넷 중독, 사이버 공간, 네티켓, 사이버 커뮤니티가 있는데요. 여러분은 몇 번이라고 하셨나요? 자기가 자각하지 못하는 상태. 그쵸? 인터넷은 엄청 많이 사용하는데요. 그래서 정답이 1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인터넷 중독 현상, 사회적으로 문제가 심각하게 대두되고 있으니까요. 이 부분도 제가 별표를 3개를 드릴게요. 제가 별표를 3개를 드리는 부분은요, 여러분들 꼭 정리하고 가세요. 사회적인 현상이나 문제점은 꼭 나올 수 있거든요. 기본적인 문제는 여러분들 다 맞추실 수 있겠지만 혹여 이런 문제 나오시면 공부를 안 하신 분, 그쵸? 이쪽 부분은 잘 모르시는 분은 틀릴 수도 있으니까요. 꼭 정리를 해주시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정답은 인터넷 중독 부분이었어요. 다음 47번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그래서 다음은 이제 47번입니다. 제가 자꾸 두 번씩 넘기는데요. 다시 한번 넘겨볼게요. 47번입니다. 47번에서는 사이버 공간에서 지켜야 할 예절에 해당하는 의미는 이라고 나와 있죠. 사이버 공간은 인터넷 가상 공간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가상 공간. 이러한 가상 공간에서 지켜야 할 예절에 해당하는 말인데요. 1번 보시면 인터넷 예절, 2번은 사이버 공간, 3번은 인터넷 중독. 이거 방금 전에 했으니까 아니겠죠. 인터넷 중독. 그 다음에 4번은 네티켓 나와 있는데요. 몇 번이라고 하셨나요? 이것도 제가 아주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어요. 이것도 제가 별표를 3개를 할게요. 여러분들은 몇 번이라고 하셨나요? 정답은, 그쵸? 정답은 4번 네티켓이죠. 그래서 사이버 공간에서 지켜야 할 예절을 네티켓이라고 합니다. 요거는 기본적인 용어니까요. 여러분들 꼭 외우시고 가시면 되겠고요. 다음은 48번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다음은 48번입니다. 48번에서는 이제 시나 소설, 책 등의 저작물을 어떻게 돼요? 창작한 사람이 가지는 권리. 이거는 만드는 사람이 가지는 권리에 해당하는 문제예요. 아주 조금 요즘 문제가 되고 있는데요. 첫 번째 지문 볼게요. 사이버 공간, 이건 <laughs> 아니겠죠. 그렇죠? 사이버 가상 공간은 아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저작권, 3번은 인터넷 중독, 인터넷 중독도 아니고요. 방금 전에 배웠죠. 그리고 네티켓은 뭐예요? 가상 공간에서 지켜야 하는 예절이니까 이것도 아니겠죠. 그래서 정답은 2번 저작권이 맞는데요. 그래서 저작권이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돼요? 저작물을 창작한 사람이 가지는 권리입니다. 그래서 저작권, 그쵸? 이런 사람의 허락 없이 창작물을 사용하면 좀 문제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도 좀 한 번 더 확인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저작권 문제도 요즘 심각하게 대두되고 있는 문제니까요. 제가 3개는 못 드리고요. 한 별 2개 정도만 드릴게요. 요것도 여러분들 꼭 살펴주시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49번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그래서 다음은 49번이고요. 49번에서 보시면요. 사이버 공간에서 할 수 있는 활동에 해당되지 않는 것에 해당하는 문제인데요. 한번 보도록 할게요. 지문은 1번 보시면 메일 보내기, 2번은 음악 듣기, 3번은 공부하기, 4번은 운동하기라고 나와 있는데요. 여기서는 이제 해당되지 않는 거니까요. 특히 어떤 공간, 사이버 공간이라고 하는 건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가상 공간이라는 거죠. 가상 공간. 여러분들 정답 몇 번이라고 하셨나요? 메일 보내기, 음악 듣기, 공부하기 다 되는데 정답 4번 운동하기는 포함이 안 되죠. 가상 공간에서는 혼자 운동할 수 없잖아요. 그렇죠? 이거는 이제 밖에 실외 활동에 속하는 거니까요. 실외 활동. 이렇게 정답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많이 어렵지 않으셨죠? 다음은 이제 50번 문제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다음은 50번 문제고요. 50번 문제에서는 다음 중에서 안전한 식품을 선택할 때 고려해야 할 점이 아닌 것은 이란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이제 식품군 고르는 문제로 다시 넘어왔어요. 이쪽 부분은 시험 문제 많이 출제되고 있으니까요. 좀 더 집중하셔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1번 보시면 가공식품 위주로 선택한다. 음식 선택할 때요. 가공식품보다는 어떤 식품 선택하셔야 되나요? 자연식품 선택하셔야 되겠죠. 이게 아니라 자연식품을 좀 더 선택을 해야 되죠. 자연식품의 위주니까요. 그 다음에 보시면은 위생적으로 안전한 식품을 선택한다. 그쵸? 안전한 식품이 좋으니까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영양이 풍부한 식품. 요런 거 선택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는 가공식품을 선택할 때도요, 유통기한이 많이 남아있는 걸로 선택을 하셔야 돼요. 그쵸? 그래서 정답이 50번 문제는 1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안전한 식품군 고르는 거 문제도 좀 중요하니까요. 잘 나오고 있는 문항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골라주시면 되겠고요. 많이 어렵지 않으셨죠? 51번 넘어가도록 할게요. 51번입니다. 이번에도 제가 가공식품에 대해서 식품 선택하는 문제인데 대신 가공식품 선택하는 문제에 대해서 문제를 내봤어요. 가공식품을 선택할 때 주의해야 될 점이 아닌 것은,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잘못된 것을 골라라 하는 문제죠. 제가 항상 아닌 것은 옳은 것은 부분에다 동그라미 치니까요. 여러분들 시험 보실 때 그렇게 확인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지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용물의 종류, 첨가물을 확인한다. 그 다음에는 어떻게 돼요? 이거 맞죠? 종류나 첨가물을 확인을 해야죠. 가공식품이니까요. 맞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보시면 제조일자나 유통기한. 이 부분이 제일 중요하죠. 가공식품에서는 유통기한을 확인하지 않고 사면 문제가 되죠. 이상한 거 먹으면 안 되잖아요. 그쵸? 요거 맞고요. 그리고 어떻게 돼요?
제철식품인지 확인한다 라고 나와 있는데요. 제철식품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거예요? 가공식품이 아니라 자연식품에 해당하는 거죠. 자연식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과일이나 채소에 해당하는 부분이죠. 자연식품이니까 과일이나 채소에 해당하는 부분이라서 이 부분은 가공식품과 관련이 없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해되셨죠? 그 다음에 4번 보시면요. 원산지를 확인한다. 그쵸? 가공식품이니까 당연히 요즘은 대두되고 있잖아요. 그쵸? 그렇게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요즘에 이제 일본산이니 중국산이니, 그쵸? 그렇게 여러분들 확인하셔서 음식 드시잖아요. 그래서 원산지 확인도 좀 중요합니다. 그래서 문제 정답은 3번이 되겠고요. 가공식품 고를 때 주의해야 될 점 여러분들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52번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다음은 52번이고요. 52번에서는 식품의 안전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그쵸? 과학적인 위생 체계를 갖추면서 식품을 생산했을 때, 이 부분 중요합니다. 인정하는 표시에 해당하는 문제예요. 제가 이 문제는 조금 중요한 것 같아서 한번 넣어봤습니다. 아직 기출에서는 출제가 되지 않았지만 이렇게 어떻게 돼요? 응용돼서 안정을 어떻게 돼요? 안정성을 확보하고서 이렇게 인정하는 인정 마크에 대한 문제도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1번 보시면 HACCP 마크, 그 다음에 2번은 친환경 농산물 표시, 3번은 우수 농산물 인증 표시, 그리고 네 번째는 한국 전통식품 인증인데요. 여러분 몇 번이라고 하셨나요? 정답은 1번이 되겠죠. 그래서 제가 이 부분도 좀 중요하다고 이론 강의할 때, 그쵸, 말씀드렸었는데요. 이해되시죠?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어렵게 나오면요, 이렇게 인증하는 표시도 나올 수 있으니까요. 한번 확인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부분은 제가 혹시 몰라서 한번 넣어봤고요. 다음 부분은 이제 53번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그래서 문제를 보시면은 꼭 기출식으로 나오지 않을 수도 있어요. 한두 문제는요. 그래서 제가 한번 넣어봤습니다. 다음은 53번 문제입니다. 53번 문제에서는 냉장 보관하는 식품이 아닌 것은 이라고 나와 있죠. 그러니까 냉장 보관하는 거니까 냉장고에다 넣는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제가 적을게요. 냉장고. 1번 보시면 우유 및 유제품, 얘는 그쵸, 냉장 보관이 있고요. 그리고 어떻게 돼요? 채소 및 과일류도 냉장 보관이죠. 그 다음에 세 번째 보시면 어떻게 돼요? 생선류도 냉장 보관이죠. 그래서 냉장 보관. 얘도 냉장 보관. 얘도 냉장 보관. 네 번째 보시면 어떻게 돼요? 가공식품, 빵이나 과자 등이 있는데요. 얘네들은 어디다 보관해야 되나요? 그쵸? 냉장 보관이 아니라 상온 보관이죠. 얘네들은 상온 보관이죠.
그래서 정답이 4번이 되겠습니다. 많이 어렵지 않으셨죠? 그래서 냉장 보관하면 여러분들 냉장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렇죠? 냉장 보관하면 냉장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냉동 보관하면 냉동고 생각하셔서 그 안에다가 넣는 음식이 아닌 것은 해가지고 생각하시면 문제 풀기가 좀 더 쉬우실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게 단순화 작업이 필요합니다. 시험장에 가실 때는 많은 걸 다 가지고 가실 수 없어요. 단순화하셔서 이렇게 정답이 금방금방 나오게끔 연습을 하시고 가셔야 돼요. 아시겠죠? 그 다음에는 54번 문제 풀어보도록 할게요. 다음은 54번입니다. 54번에서는 드디어 한 그릇 식품에 대한 문제 나와 있습니다. 한 그릇 식품이 아닌 것은 이렇게 문제가 나와 있는데요. 이 문제 자주 출제되고 있는 유형이니까요. 제가 별표를 하나 드릴게요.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이제 비빔밥, 두 번째는 카레라이스, 세 번째는 오므라이스, 불고기 나왔는데 아주 다 맛있는 음식이긴 한데요. 한국 음식이 아닌 것은, 그쵸? 불고기가 어떻게 돼요? 해당이 되죠? 불고기는 부식, 그쵸? 반찬에 해당하는 부분이고요. 그쵸? 반찬에 해당하는 부분이고 나머지는 전부 다 한 그릇 음식에 해당하는 부분이었죠. 이 문제도 꼭 한번 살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주 출제되고 있는 문제 유형이니까요. 다음 부분은 이제 55번 넘어가도록 할게요. 다음은 이제 55번 문제고요. 여러분들 보시면 55번 문제에서는 이제 빵을 이용한 한 그릇 음식에 해당하는 문제가 나오는데요. 이번에는 빵을 이용했어요. 한 그릇 음식이긴 한데요. 살펴보도록 할게요. 샌드위치, 생크림, 버터, 치즈 나왔습니다. 빵이 나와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거 골라주시면 되겠죠. 샌드위치가 빵을 이용한 한 그릇 식품이죠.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한 그릇 음식에서는 밥을 어떻게 돼요? 여기서는 중요한 거는 빵을 주식으로 하는지 아니면 밥을 주식으로 하는지에 따라서 한 그릇 음식이 약간씩 달라지거든요. 그러니까 그거 부분을 조금 더 차이점을 염두하시면서 문제를 풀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앞에 문제는 밥에 해당하는 한 그릇 식품이었고요. 그렇죠? 한 그릇 음식. 그리고 여기에서는 빵을 이용한 거였죠. 이렇게 차이점이 있으니까요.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56번 넘어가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다 맞추셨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다음은 56번인데요. 우리나라의 전통 음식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이런 문제입니다. 전통 음식이에요. 이번에는 봅시다. 고추장, 그쵸? 전통 음식 맞죠? 요거 없으면 안 돼요. 저는 두 번째 김치 맞아요. 저는 이거 없으면 안 돼요. 그쵸? 그리고 세 번째는 비빔밥, 얘도 맞죠? 네 번째 피자 나왔습니다. 피자는 우리나라 전통 음식이 아니라 이탈리아 전통 음식이죠. 그쵸? 이탈리아 전통 음식이죠. 그래서 우리나라 전통 음식 분류군 그 부분도 약간 좀 정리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음식을 서양군과 한국군, 그쵸? 한국 음식에 해당하는 부분을 문제를 한번 넣어봤어요. 문제 다 풀어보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번에는 57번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다음은 57번입니다. 57번에서는 손바느질, 바느질이 어떻게 돼요? 손바느질, 손으로 하는 바느질이 필요한 경우가 아닌 것은 해당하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지문 보시면요. 1번 지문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옷에 바느질, 솔기를 꿰맬 때, 그쵸? 이렇게 바깥 부분이죠. 제가 잠깐 말이 멈췄어요. 바깥 부분에 해당하는 것은 손으로 손바느질이 필요로 해요. 그쵸? 그렇게 확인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요, 옷을 수선할 때도 손바느질이 좀 필요하기도 합니다. 수선할 때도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보시면 단추를 꿰매는 과정에서도 역시 어떻게 돼요? 손바느질이 필요하죠. 단추를 꿰맬 때도. 하지만 마지막 부분 보시면 옷을 새로 구매할 때는 굳이 어떻게 돼요? 손바느질이 필요 없죠. 그냥 좋은 것만 고르시면 되잖아요. 그래서 정답이 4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시험 문제에서는 이제 손바느질에 해당하는 문제 혹은 재봉틀에 해당하는 문제 좀 나오고 있으니까요. 이 부분도 정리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은 이제 58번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다음은 58번입니다. 58번 문제 많이 나오고 있고요. 제가 별표 2개, 3개 할게요. 그래서 이번 문제 보시면요. 출제도 좀 됐고요. 보겠습니다. 다음 중 기능입니다. 헝겊을 어긋나지 않게 고정시키는 기능을 하는 손바느질 용구에 해당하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간혹 손바느질 용구에 해당하는 문제도 잘 나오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꼭 정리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한번 지문 볼게요. 바늘, 시침핀, 골무, 가위 나왔는데요. 여러분 몇 번이라고 하셨나요? 네, 정답은 2번 시침핀이죠. 시침핀은 고정해주는 역할을 해요. 그렇죠? 여러분들 이 부분 꼭 외우시고 가세요. 제가 볼 땐 나올 수도 있어요. 이번에도. 손바느질 용구요. 이렇게 확인해 주시면 되겠고요. 다음은 59번 넘어가도록 할게요. 다음은 59번입니다. 이번 문제에서는 역시 어떻게 돼요? 손바느질 용구 문제인데요. 이번에도 제가 별표를 3개를 할게요. 여기서 이제 기능 부분을 보시면 우선은 바늘을 어떻게 돼요? 밀어주는 역할을 하기도 하고요. 손끝이 상하지 않게 보호해주는 손바느질 용구에 해당하는 문제예요. 손끝이 보호해준다라고 하니까 위에다가 뭘 덮어 씌워야 되겠죠. 한번 보도록 할게요. 지문을. 가위, 자를 때 쓰죠. 천을. 그리고 골무는 어떻게 돼요? 손가락 위에다 이렇게 씌우죠. 그렇죠? 그래서 얘가 골무가 정답이 되겠고요. 그리고 시침핀은 방금 전에 어떻게 됐어요? 헝겊이나 이런 것들이 흐트러지지 않게 고정해주는 역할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얘는 아니고요. 초크는 어떻게 돼요? 선을 그을 때 쓰잖아요. 그래서 정답이 2번 골무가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바느질 용구에 해당하는 문제도 나올 수 있어요. 또 나올 수 있으니까요. 정리 꼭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번에는 마지막 문제인데요. 옷감에 마름질 선이나 바느질 선을 긋는데 이용하는 손바느질 용구에 해당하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문제도 손바느질 용구에 해당하는 문제 계속 출제를 했거든요. 여러분들 꼼꼼하게 풀으셔서 다 맞추시라고요. 그래서 제가 별을 3개를 할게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선을 긋는다 하니까 감이 오시죠? 지문 한번 볼게요. 초크, 골무, 가위, 시침핀 나와 있는데 몇 번이라고 하셨나요? 선을 긋는데, 그쵸? 그래서 정답이 초크가 되겠고요. 그래서 각각의 바느질 용구 기능은 꼭 외워주시고 가시고요. 그쵸? 나올 수 있어요. 그쵸? 출제도 많이 됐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60번까지 문제를 풀어보셨는데요. 여러분들 문제 풀어보시니까 어떠신가요? 많이 어렵지 않으셨죠? 그쵸? 정리 많이 하시고 공부 많이 하셨으니까요. 이렇게 정리가 끝났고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제 41번부터 60번까지 풀어보셨는데요. 혹시 정답과 약간 다른 오답을 내셨던가, 그쵸? 정리할 부분이 있으신 부분은 반복하셔서 학습하시면 문제 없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많은 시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